사람의 몸은 수십 개의 수많은 수포로 구성돼 있는데요. 이 세포들이 매일 죽고 사라지고 새로운 세포가 생성이 되죠. 그리고 우리 마음에도 사랑세포, 감성세포, 이성세포 등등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세포가 존재합니다. 매주 월요일 아침 3부는 제 마음을 지배했던 세포를 하나씩 골라 그에 얽힌 이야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. 지난주 제 마음을 흔들었던 세포는 압박세포입니다. 여러분은 용건이 있을 때 전화로 말하는 걸 좋아하세요? 아니면 문자나 메신저를 더 선호하시나요? 가족끼리는 문제 없더라도 비즈니스 관계에서는 그 상대가 다른 업무 중일 수도 있고 전화로 얘기하기엔 좀 곤란한 이야기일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 문자로 표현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지난주부터 깨똑 메신저를 사용하는데 메시지 입력 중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하나 추가됐더라고요. 이건 상대방이 메시지를 입력하는 순간 표시가 뜨면서 실시간으로 작성 여부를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인데요. 질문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내 대화를 보고 있구나 싶으니 빠른 대답을 받을 수가 있죠. 그런데 질문을 받는 사람에게는 누군가 보고 있다는 생각에 뭔가 빨리 말을 해야 할 것만 같고 하물며 상사가 보고 있을 땐 더 부담스럽고 그렇죠. 질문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효율적이지만 그래도 제가 항상 질문을 하는 입장에만 놓일 건 아니니까 저는 이 기능이 좀 걱정스럽긴 하더라고요. 그동안 메신저를 보낼 때 쓰고 지우고 반복하면서 잘 다듬어 보내던 그런 답장들이 즉각 답변에 압박을 느껴서 빨리 보내게 된다면 문맥상 괜한 오해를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는 그 읽음 표시로 내 메시지를 읽었나 안 읽었나 읽고 씹었나 그냥 씹었나 이런저런 해석들도 분분했는데 이제는 쓰기 전 행동까지 드러나는 상황이니까 저만 이거 머리 아픈가요?
아무 말 없이 내게서 커져만 가는 게 아무래도 이대로는 안 되겠어. 어쩌다 내가 이렇게 내게 빠진 건지 이유를 나도 모르겠어. 넌 왜 내게서 뭘 해도 신경 쓰이고 뭘 해도 궁금해지고 넌 왜 내게서 맴돌아. 어떻게 나 자꾸만 생각이 나. 말해 뭐해 말해 뭐해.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말해볼래 말해볼래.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. 너무나 사랑을 해도 눈물 난다는 게 그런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아. 하지만 그댈 본 순간 두 눈 가득 고인 눈물이 사랑인 것 같아. 넌 왜 내게서 맴돌아. 뭘 해도 신경 쓰이고 뭘 해도 궁금해지고 난 너 하나만 생각해. 이렇게 난 자꾸만 네 맞추고 말해 뭐해 말해 뭐해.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말해볼래 말해볼래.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. 내 모든 게 서툴다 해도 네 곁에 난 머물고만 싶어지는 게 사랑일까 사랑일 거야. 너의 너의 남자 되고 싶어. 말해 뭐해 말해 뭐해. 내게 오는 사랑은 다 그대라는 이름인걸. 말해 뭐해 말해 뭐해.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.
네, 오늘 지민의 세포들에 이어서 K-윌의 말해 뭐해 띄워드렸습니다. 오늘 제 지민의 세포들 글에 딱 어울리는 곡명인 것 같아서 선곡을 해봤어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제가 특정 서비스에 대해서 이건 좋다 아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냥 이용자의 입장에서는 저는 좀 우려스러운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입력 중이라는 그 메신저가 뜨면은 요즘 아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입력하고 있으면 이렇게 점이 3개 이렇게 찍히거든요. 그러면 아, 저 사람이 지금 답장을 쓰고 있구나라는 게 파악이 가능합니다. 상대한테. 그래서 이게 내가 질문을 하는 입장에서는 아, 나 빨리 돼 안 돼 물어보고 싶은데 그 사람이 쓰고 있으면 아, 이제 곧이어 답장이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. 근데 내가 질문을 받는 입장에서는 아, 나는 그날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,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보고 있으니까 보내야 할 것만 같고 막 이런저런 심리전의 압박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근데 우리가 항상 질문을 하는 입장은 아니고 받을 때도 있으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이 서비스가 없던 시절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 시범 운영 중이라고 하고요. 이게 기본적인 서비스로 정착을 할지는 추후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